이십일 번에서 중요한 문장은 오, 육, 칠 번이네요. 오, 육, 칠 번. 오, 육, 칠 번. 오 번, 육 번, 칠 번만 읽으면 될 것 같아요. 자, 회사는 항상 증가할 수 있어. 증가시킬 수 있어. 고객 뭐를 증가시킬 수 있어, 얘들아? 만족을 증가시킬 수 있어. 뭐 함으로써? 낮추는 거야. 이것의 가격을 낮추거나 가격을 낮추고 서비스를 증가시키는 거야. 그럼 수익성이 떨어지겠지? 그러면 돼, 안 돼?
네.
안 돼.
안 돼요.
이것은 낮은 수익을 초래하는 거야. 이해하죠? 낮은 수익을 초래하는 거야. 그러므로 마케팅의 목적은 뭐여야 되냐면 만들어내는 거야. 고객의 가치를 뭐 있게 만들어내는 거야?
수익성.
수익성 있게 만들어내는 거야. 이해하니 얘들아?
네.
수익성 있게. 이 중요한 단어야. 수익성 있게. 수익성 있게는 똑같은 단어로는 아, fruitfully, fruitful, 아이고, fruitfully, 수익성 있게, lucratively. 이해하죠? 이렇게 수익성 있게는 맞는 거고, 이게 틀리면 이게 헛되이, in vain, in vain 이렇게 나오거나 in vain으로 나오거나 vainly, vainly, 헛되이, 헛되이, fruitlessly, fruitlessly, 결실이 없게, 수익성 없게 이렇게 나오면 반대말이니까 이게 답이야. 됐니?
네.
Futilely도 있는 사람. Futile, futile이 헛된이라는 뜻이거든. Futilely,
와, 아는 단어가 하나도 없어요.
fruitlessly, futilely, vainly, in vain. 헛되이가 나오면 요게 답. 이해하죠?
네.
네. 주제는 수익성 있게 해야 된다는 거죠, 얘들아. 이해하니?
네.
그러면 여기에 나왔던 주제를 다시 살펴보면 이게 몇 번이니, 얘들아?
이십일 번이요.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의 주제를 보면, 자, 회사는 반드시 strike a balance, 뭐를 유지해야 된다는 거야?
균형.
균형을 유지해야 돼. 고객 가치와 뭐, 뭐 사이에서?
어, 수입.
수입이나 이익 사이에서. 이해하죠? 맞는 말이잖아요.
네.
그지? 수입 대신에 profit 바꿀 수도 있고, 그죠? Profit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아니면 고객 가치를 고객 만족, satisfaction으로 바꿀 수 있고요. 이해하죠?
네.
자, 그러면 제목은 좀 약간 추상적이니까 기업이 극대화해야 되냐, 고객의 만족을 극대화해야 합니까? 이렇게 나오면 얘가 제목 되겠네요. 이해하죠? 고객 만족을 극대화하는 게 아니라 수익성 있게 극대화해야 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Understand?
Yes.
좋아요.